오늘 우리가 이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예전에는 그게 뭔 뜻인지 모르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이 알맹이가 뭔지, 그러니까 그 알맹이는 아버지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러고서 뭉뚱그려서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표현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버지에 대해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정립이 좀 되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해서 오늘 아버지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분이 그분이다 그 얘기는 우리가 많이 다 알죠. 그러니까 근데 좀 더 깊숙이 구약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이거를 좀 이해하자고, 막 우리가 좀 형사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이 뭘 하시는지 좀 조사를 해보자 그런 뜻이었는데, 좀 질문이 좀 다른 때하고 달리 오늘 좀 전달이 잘 안 됐나 그러실 거예요.
아니, 그리스도 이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라고 했잖아요.
이름에 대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이랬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아버지에 대해서.
질문이.
그 역량, 그 질문을 하는 사람의 역량이 좀 부족한 거죠.
아버지에 대해서 여호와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두 가지를 말했으니까 두 가지를 말했어요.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laughs> 저도 한 번만 용서하겠습니다.
<laughs> 예, 생각해보니까 많이 잘못한 것 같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이렇게 생각해본 거를 말씀드려볼게요. 예, 저는 이제 처음에 여호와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름이 스스로 있는 자, 그래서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스스로 있는 자, 뭔 뜻이지? 그럼 반대로 하면 뭐예요? 예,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니라 누군가의 개입, 어떤 창조에 의해서 피조된 피조물이 이렇게 대비되어서 설명되지 않는가 싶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스스로 있는 자 그러면 하나님의 그 스스로 있는 자고 여호와시면 만물은 그분이 피조하신 것이잖아요. 근데 피조한 것 속에 또 뭐가 있느냐? 우상이 있다고 이렇게 보여요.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자신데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닌 자가 누구인가? 그러면 일단 피조물들이 그러하고 그리고 우상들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전에 그 신 그러면 뭐 불상 또는 뭐 바알 신상 이런 것들만 생각했었는데 영적으로 정확하게 해석해서 보면 어떤 신에 대한 그 이 논리가 그 신에 대해서 뭐 가르치는 그것이 결국에는 그게 진짜 우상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대비에서 이렇게 표현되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창조자시고 만물의 주인이신 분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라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그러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혼자 묵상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그런 이제 답이 왔어요. 이것도 다 분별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렇게 보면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지으신 이시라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 그리고 2절에 가보면 그때도 그러니까 1장 2절이 오기 이전의 세상에서도 지금 우리처럼 어떤 그 하나님이 어떤 계획과 경륜에 의해서 그 운행되었던 세계가 있었던 거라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들 또한 우리 인간의 역사들처럼 순종하시는 하는 이가 있고 또는 순종하지 않는 이가 있어서, 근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손댈 수 없이 타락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상태가 2절 상태. 그리고 이제 3절에서 보면 다시 그 타락한 그 심판 상태에 있었던 그 세상을 다시 이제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 역사가 이렇게 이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럼 1장에서 이제 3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은 뭐라네? 새롭게 세상을 창조하시는 분. 그리고 마지막에 가면 뭐 1장 끝에 마지막에 가면 뭐라고 돼 있느냐? 그분이 안식하시기까지의 그러니까 그분의 안식을 까지 우리 한번 1장 볼까요? 제가 이 말씀은 2장 2절에 보면, 창세기 2장 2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이 모든 일을 마치시고 나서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여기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의 끝이라고 일단 한번 성경에서 창세기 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가면 이제 성령의 시대까지 끝나는 것으로 한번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이제 1절부터 이 아버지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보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그러면 여기 이게 뭐냐면 이제 이 세상 끝까지 지금 이게 정리되는 내용이라고 봐요. 그러면 그분의 뜻 또는 의지, 계획이 무엇인지 나타내는 말씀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은 이제 이사야 46장 1절부터 이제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아, 시편이에요. 시편. 시편 46절, 6편 1절 7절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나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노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사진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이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시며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방이 헌화하며 왕국이 동화하였더니 저가 소리를 발하시며 땅이 녹았도다 그랬는데 여기 이제 6절에 보면 이방이 헌화하며 왕국이 동화했더니 이런 말씀. 그래서 저도 이걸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면 혹시 틀릴까 봐 그런데 이 지금 바닷물이 흉흉하고 뛰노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있고 이제 이방이 헌화하며 왕국이 동화했다 이런 표현들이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제가 이게 좀 자세히 이렇게 아 이런 뜻인가 하고 보면 실수할까 봐 그냥 이 정도만 인용할게요. 창세기 18장 19절에 이제 하나님이 그 뜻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구약의 하나님은 앞으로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일어난 것 이전에 18절에 이제 18장 19절에 보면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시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공도가 뭐예요? 공도.
공의로.
공도 그러면 생각나는 성경 구절 혹시 있을까요? 네. 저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는데 거기에 길이 나오잖아요.
의와 공의 생명이.
그러면 길과 도가 다른가요? 같은 말이죠. 근데 이제 이게 그 표상으로 세상에서 길이 있고 길이라고 하는 건 목적지까지 가는 용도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도로 닦는다. 그리고 성경에서 사도행전에 보면 그 시몬이 내가 돈 드릴 테니까 이 성령의 능력을 나한테 파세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이 도 아무 상관도 없다. 너는 이 돈과 함께 망해버려라. 이 저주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이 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리와 도는 사실 같은 뜻이죠.
그러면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같은 뜻. 그러면 여기 공도 그랬으면 그 세상 사람들이 많은 그 민족이 각자 그 어떤 그 길이 있어요. 우리 고려시대 때는 불교가 있어가지고 불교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어떤 이것이 진리라고 생각하고 도라고 생각했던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길은 어떤 길인가? 그 길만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그 길이라 좀 이렇게 이제 이해하고 이렇게 보려고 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에 아까 안식을 통해서 이 안식을 그 2장 2절에 보면 안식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안식하시는 때가 이제 역사적으로도 있다고 보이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러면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이 그 어디에서 안식하시는 부분이 있죠. 그죠? 그러면 그 지금 구약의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걸 이뤄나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구약이라고 하는 어떤 시간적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 이거예요. 그분이 이제 아버지신데, 그분은 안식으로 가기 위해서, 도달하기 위해서 그분 또한 이 시대와 또는 아들과 성령의 어떤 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하여튼 아버지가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이제 이렇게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게 이제 그 11번에 관계된 내용인데 살짝 언급하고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교회 안에 임재하신 성령을 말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거예요. 그럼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이고, 이것이 아까 옥경자매가 얘기했듯이 참 하나님의 실상이 뭐냐? 교회 안에 임하신 성령이시다. 이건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할 거지만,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여정은 자신이 먼저 그 하나님을 믿었는데 로마 4장에 뭐라고 표현되느냐면 살리시는 이심을 믿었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가 자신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나와가지고 이 여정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단 말이에요.
그거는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심령과 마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거기까지 자기가 먼저 가놓고 나서 자기 아들한테 유업을 물려줘요. 근데 그 유업을 물려줄 때 장자는 갑절의 복을 받는다고 돼 있죠. 그런데 그 장자가 받는 그 갑절의 복은 뭐냐면 차자나 그 아들들이 받는 것은 뭐냐면 그냥 물질의 어떤 그 세상에 그 유업만 받는 것으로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장자는 어떤 뭘 받느냐면 아버지의 사업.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사업이 결국 뭐예요? 뭐 집에서 길리운 자, 뭐 400명? 그것이 아브라함의, 그걸 물려받은 게 아브라함의 유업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알려주신 공도. 그러니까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한 것을 누가 받았느냐? 그러니까 그게 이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먼저 이 하나님을 예표하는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갈 거야. 왜 가느냐? 그 목적이죠. 가는 목적이 있는데 또 가야 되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는 것이 이 세상의 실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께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갈 거야. 그거를 이스라엘 구약 4000년 동안 이거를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거예요. 내가 때가 되면 아들을 보낼 것이고 그 아들이 메시아고 그리고 그 아들이 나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여정은 아브라함의 여정은 그 자신의 유업을 이삭에게 물려주는 것으로 이렇게 마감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완성은 결국 한 번의 모형으로 본다 그러면 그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에 그 중에서도 예루살렘에 왕성을 짓고 그 시온산에 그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것으로까지 이게 그 하나님의 경륜을 한 번 또 이렇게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한 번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의 뜻은 뭐냐? 이사야 43장 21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물론 구약에서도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진짜 후손들은 하나님 기쁘시게 하면서 사는 자들이에요. 그러려고 뭐 하나님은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신 공도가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선포할 때 그것이 구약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또가 아니겠는가? 마태복음 23장 37절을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래서 구약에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나의 계획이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하나님인가, 나는 창조주고 내가 세상을 지으신 이유와 목적은 세상 나라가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것이 내 뜻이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그러한 계획과 목적이 있음을 구약에서는 알려주시는 것이고, 이제 아들의 이름으로 가면 그 일이 어떻게 이제 성취되는가를 이렇게 우리는 얘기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게 질문이 되게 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표현되지 않았나 싶은데, 자꾸 이렇게 나눠야 이게 이제 뭐 나영재님도 이렇게 듣다가 답답하시면 뭐 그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고, 또 우리가 어디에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가 보면 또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셔가지고 아, 아버지의 이름에 좀 더 명확해지는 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오늘 저는 여기까지 말씀 나눴고요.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여호와의 이름 또는 아버지의 이름에 대해서 뭐 질문하거나 더 나눌 말씀이 있을까요? 예. 그러면 장로 형제님, 오늘 말씀 나눈 것 중에서 많이 부족해 보이는데 좀 더 명확하게 이렇게 우리한테 좀 권면해 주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네, 기독교계에서 제일 강조해서 가르치는 것이 신앙의 기초가 삼위일체 교리를 바탕으로 하는 건데, 오늘 뭐 내가 생각한 것 같지 않게 우리 유형재가 뭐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그런 것을 오늘 주제로 삼아서 말씀을 나눴어요.
<clears throat> 뭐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기독교계가 말하는 하나님은 세 분이면서 한 분인가? 삼위일체 교리라는 것은 하나님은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다. 이제 이게 그 뼈대가 되는 교리인데, 한 분 하나님께서 죄인이 된 모든 육체들에게 그분의 신을 부어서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한 분의 하나님께서 대속자의 과정을 거쳐서 살려주는 영으로 믿는 이들 속에 현재적으로 임재하신 한 분의 하나님인가? 한 분의 하나님이 대속물의 과정을 거쳐서 믿는 이들 속에 임하셨는가? 세 분이면서 한 분인가? 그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기독교계에는 하나님은 세 분이면서 한 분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성경은 한 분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한 분의 하나님밖에 없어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면 그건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 모든 계명의 시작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나 외에는 신이 없느니라 이거니까. 그 히브리인들의 신앙은 유일신 신앙이잖아요. 기독교인들은 한 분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세 분이면서 한 분이라고 하는 만들어진 신을 지금 믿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한 분의 하나님이 조물주 그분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속량하는 제물로 드려지기 위하여 대속물로, 즉 인자로 세상에 오셔서 대속제사를 완성하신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부활로 말미암아 살려주는 영이 되어져 가지고 믿는 이들 속에 들어오셨는가? 한 분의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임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완전한 참신으로 내 안에 들어오셨는가? 아니면 하나님은 본래가 세 분이면서 한 분인가? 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뭐 어렵게 자꾸 얘기할 필요 없어요. 다시 이제 요약해서 말하면 하나님은 세 분이면서 한 분인가? 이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한 분의 하나님이 대속을 완성하신 다음에 살려주는 영으로 현재 참 제자들 안에 속에 들어와서 임재해 살고 계시는가, 이 이야기예요. 긴 얘기를 자꾸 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끝나셨습니까?
제가 나영선님 질문할 게 있어.
예.
네?
뭐 여쭤볼 게 있어.
예, 질문이 있답니다.
예,
예.
선생님, 저기 우리 아는 사람이 지금 우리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을 나눠 가지고 한다는 그런 목사님 있대요. 그래서 하는데 그거를 내가 이제 그거 알아가지고 전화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분 명칭이 목사님이에요. 목사님이고, 그래서 내가 이제 교회 제도를 물어봤죠. 그러니까 장로도 있고 집사도 있고 권사도 있고 여전도회도 있고 남전도회도 있고 뭐 다 있대요. 있고 또 헌금은 어떻게 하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헌금은 강요해서 하라고는 안 하는데 봉투 같은 건 다 있대요. 그리고 말씀하는 거 보니까 말씀할 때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창세기 1장에 흑암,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말씀을 어떻게 푸냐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음부에 갇히고 부활했다. 그렇게 풀어요. 그게 맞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그분한테 물어보셔야지. 내가.
흑암이 있다는 건 음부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음부에 이렇게 그리고 자기네 교회에 오면 저기 율법에서 벗어났고 거듭났대요.
빛이다. 빛이라는 건 부활했다.
가기만 하면.
그러면 안 되잖아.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하잖아.
거기 가도 되느냐 지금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다 분별을 하지. 그러는데 우리 아는 사람이 거기 가서 지금 빠져 있으니까 그 사람을 권면해서 끌어올라면 좀 알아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그리고 하여튼 자기네 교회 오면 거듭났대. 그건 아니잖아.
그런 근거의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고.
그건 더 큰 분대기신 것 같네요.
<laughs>
거듭났어요. 그게 다.
너무 뭐 답변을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흐물해 하더라고요.
여전히 목사라고, 여전히 그분의 그 명칭이 목사라고 그러고 헌금을 강요하지는 않는데 봉투는 쭉 늘어놔둔다.
비슷하게 해요.
뭐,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여쭤봤어요.
그걸
직접 전화해서 막 그 목사님 받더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목사라는 말씀이 성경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목사님이라고 명칭을 하십니까? 그랬더니 목사나 뭐 목자나 뭐 똑같은 거래요.
<laughs> 기독교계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그게 그거지. 맞아. 예.
그게 그거래요. 뭐, 그?
<laughs> 믿는 게 믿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변개해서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고 감히 할 수 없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똑같아요. 그러면 가락이라는 건 똑같이 들었으니까 손가락이나 발가락이나 똑같아요. 그 말인데 그럼 젓가락도 똑같게?
근데
<laughs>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까더라고요. 그분도. 기독교를 많이 까요.
목사나 목자나 같아요. 뭐 같아요. 그러면 목자라는 그 글자적으로 목이라는 글자 들었으니까 같다 그 말이잖아요. 발가락이나 손가락이나 가락이 다 들어갔으니까 똑같아요. 그럼 젓가락도 똑같은 거예요. 이제 숟가락도 똑같고 이런 식이면 이건 뭐라고 답변을 하겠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목자는 목자고 목사는 목사고 아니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이 거듭났느냐의 문제를 말하는데 자기 예배당에 나오면 거듭난다고 말하고 그러면 그 사람을 보고 그걸 뭐라고 내가 답변을 하겠죠. 이건 질문을 나한테 안 하시는 게 낫겠어요. 난 답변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
뭐 말하고는 않는데 봉투는 놔둔다. 뭐
그러니까
이런 식이면 누가 답변을 하겠어요, 이거를.
저기 교회 기독교인은 지금 저기 다른 교회들은 자기도 교회니까
저기 막 멈추세요.
다른 교회들은 율법으로 한다. 근데 자기는 율법에서 벗어나서 율법으로 완성시킨 복음으로 한다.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을 자기는 갈라졌다. 그러니까 자기네 교회 오면 이제 거듭난 거래.
지가 자기가 갈라지면 거기 오기만 하면 다 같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냥?
갈라졌기 때문에. 네, 그게 잘못된 거죠.
<laughs> 지가 하나님
내가 대답을 난 하고 싶지도 않고 할 답변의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 연자 자매님이 그분한테 직접 한번 물어보세요.
그건 충분히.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내가 직접 전화해가지고 물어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 삼위일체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또. 그랬더니 자기네는 삼위일체라고는 안 하는데 다른 교회들이 삼위일체를 쓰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얼버무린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달라진 게 아니고 더 혼돈하고 공허한 사람들이구만. 그래서 내가 지금
아니, 비스무리도 안 해.
예, 그 흑암, 오히려 더 흑암 속에 저기 있는 사람 같네.
종교 만들고 오히려 세상보다 기독교 만들고.
응.
예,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반박하려고 하면 우리가 예, 이제 말씀이 우리 속에 이렇게 그 진리로
같이 좋아했어.
그러니까 아휴, 우리가 그래서 요한복음 1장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잖아요. 해나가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은 우리가 다 반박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뭐냐 그렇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복음이 뭔지 그러면
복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를 믿으면 복음이래.
아니,
그때부터 복음이 시작. 그거는 맞지.
그러니까
일단 녹화,
로마교인도 그건 다 믿는데 그거 안 믿는 교인이 어디가 있어?
그럼
로마교인도 예수님이 저 세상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세상의 죄를 다 없이 하셨다. 이렇게 믿는 게 로마교인데. 그 우리
일단 오늘 말씀은 녹화 할게요.
예, 예.
네.
윤영이한테.